그러면 아무리 뭐뭐 했어도를 덩어리로 같이 해서 however이 바로 오겠죠. 아무리 뭐뭐 했어도 라는 말은 however. 그 다음에 누가 그가 열심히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노, 아무리 했어도인데 어떻게 열심히 했어도 라는 말이 됩니다. 그 다음에 노력하다라고 해야 돼서 음, 그가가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노력하다가 세 번째로 올 거고요. 그 다음에 그는이 네 번째고 억제하지 못했다가 다섯 번째고 감정을이 여섯 번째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무리 아무리 열심히 했더라도 라는 말에 however hard가 되겠죠. However hard 이게 아무리 열심히 할지라도. 자, 아무리 열심히 그 다음에 그가 노력하다 해서 he라는 주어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 노력했다 해서 try 과거형 tried 원형은 try 이건데 y를 i로 고치고 ed 붙였죠. However hard he tried 이렇게 하면은 아무리 노력을 아무리 열심히 그가 노력을 했어도 라는 말이고요. 다음 그는 에서 he 쓰면 되고요. 우리 감정을 억제하다 라는 표현이 control one's feeling 이라고 하면 돼요. Control one's feeling. 네. 그러면은 억제하지 못했으니까 can의 과거형 could not을 쓰겠죠. Can의 과거형 could not을 쓰고 뒤에 control이라는 동사 원형을 쓰고요. 그 다음에 그의 감정을 억제하지 못했기 때문에 his feelings 라고 복수 형태, 감정을 쓸 수 있기, 셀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감정이 아니라 여러 감정을 나타내는 s를 붙여서 his feelings라고 써줍니다. 전체적으로 however hard he tried, he could not control his feelings. 이렇게 하면은 아무리 열심히 그가 노력을 했었을지라도 그는 억제하지 못했다. 그의 감정을 이렇게 되는 거죠.